서울의 빌라 시장이 바닥을 확실히 찍고 본격적으로 상승을 시작했다라는 내용인데요. 제가 좀 살펴드리겠습니다. 서울 빌라 거래량뿐만 아니고요. 거래액도 급반등을 보이고 있습니다. 2022년 6월 이후에 최대의 상승 거래량과 거래액이 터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서울입니다. 2024년 3월, 작년 1년 전에 건수는 2,300건인데 지금은 3,000건이 넘어가죠. 그래서 건수도 한 30% 이상 올라갔고요. 실거래가 많이는 아니지만 3억 3천만 원대에서 3억 8천만 원대로 해서 약 한 15%에서 20% 정도 실거래가도 상승을 했다. 중요한 건 전체 거래액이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. 작년 이맘때, 작년 3월 달에는 7,600억이었는데 올해 들어서는 거의 1조 2천억이라는 거의 2배 가까이 가격뿐만 아니고 거래액이 확실히 많이 늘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